발모 지식이 없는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발모제만 사용하면 머리가 나고 완쾌되는 줄 착각하지만 탈모 역시 비만처럼 노력을 하여야 발모력이 복원되어 발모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머리가 나고 자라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질환인 비만은 음식 섭취를 줄이는 다이어트 환경을 만들면서 에너지 소모량을 늘리는 다이어트 행위를 하면서 체중을 줄이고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꾸준하게 위의 생활을 반복함으로써 날씬한 몸매를 가지게 됩니다. 탈모는 과도한 스트레스, 즉 두뇌, 생각, 감정에 의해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즉 현대인들은 탈모 때문에 쩔쩔매고 불안해하며 스트레스를 잘 받는 탈모 환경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탈모 면적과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탈모 생각을 발모 생각으로 전환하면 발모 환경이 되어 발모하는 것이 기쁨이고 즐거운 일이 됩니다. 발모 환경이란 발모를 위하여 당당하고 발모를 위해서라면 완쾌하는 동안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생각, 머리가 빠져도 어차피 빠질 머리가 빠지고 다시 건강한 머리가 풍성하게 나게 되어 있다고 하는 당당한 생각을 가지는 것입니다. 탈모 때문에 쩔쩔매는 생각을 발모를 위하여 무엇 무엇을 한다는 당당한 생각으로 바꾸는 것이 습관화되도록 반복적인 훈련을 하다 보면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머리가 나고 완쾌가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와 과로를 줄이지 말고 발모를 위해서 스트레스와 과로를 줄이고, 탈모 때문에 술을 과음하지 말고 발모를 위해서 술을 자제하고, 탈모 때문에 해외여행을 금하지 말고 발모를 위하여 일정 기간 해외여행을 금하고, 발모를 위하여 과도한 성생활을 줄이고, 발모를 위하여 적당히 운동을 하고, 발모를 위하여 발모 음식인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생각과 행위를 완쾌하는 기간까지 습관화하는 것입니다. 명심해야 할 것은 과도한 스트레스가 지속적인 경우는 발모 관리를 받더라도 머리가 계속 빠지게 됩니다. 따라서 스트레스와 과로가 줄일 수 있는 상황이 된 이후에 발모 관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일시적인 스트레스가 쌓이면 스트레스 프리 체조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시간을 최대로 줄이는 노력도 완쾌 기간을 단축하는 방법입니다.